아들도 주고 딸도 주고 우리 손녀 딸도 주고 우리 사위도 주고. 아, 다 땅이 많은 게 내가 하고자 한 거 다 하고 사요. <laughs>
<laughs>
줄 데가 많은데.
그건 뭐예요?
이거 덤부.
덤부?
강낭콩.
아, 강낭콩요?
이거 또 쪄먹으면 맛있어. 먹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
아, 먹는 게 중요하죠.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야. 응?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야. 여기 고구마, 고구마.
오, 고구마.
응, 고구마 동자. 호박.
여기에 고구마 심을 거예요?
아니, 고구마는 저기 부곡다 심고.
아, 모종이에요, 그러면?
여기 모종, 모종.
아.
그러더니 질어서 이제 비가 온 게 100개 났어. 비 맞으라고.
아, 그럼 비닐 너무 아깝잖아요.
아, 그래도 이제 비닐을 여기다 이렇게 해놔야 풀이 안 나지.
아.
그러는 풀이 겁나나.
하긴 농사는 풀과의 전쟁이죠.
풀과의 전쟁이지. 근데 풀이 안 난 데는 곡식도 안 돼. 풀이 잘 나야지. <laughs>
<laughs> 쉽지 않네요.
응, 복잡해요. 사람 사는 인생살이하고 똑같아요.
오, 파가 많네요.
응?
파가 많아요?
어고?
네.
마늘.
이거
이것은 양파.
아, 저거 파 아니에요?
그 마늘이요. 여기 육종마늘.
아, 이거 마늘이에요?
응, 늦마늘.
이거는요?
이거 양파.
아, 얘는 양파.
양파, 마늘, 상추, 저기 감고 올라가는 것은 더덕.
마늘, 상추. 아, 감고 올라가는 건 더덕.
응. 별거 다 해놨어요.
야, 없는 게 없습니다.
아, 인디안 감자도 이쪽에 가면 쭉 심어놓고, 토란도 심어놓고.
아, 인디아 감자도 있고,
<laughs> 인디안 감자도 있고, 토란도 있고,
상추도 있고,
상추도 있고.
마네 마도 있고.
아, 마도 있어요?
마 이제 넝쿨이 올라와.
하늘마요?
아니, 김마.
김마?
응. 그거 이제 새끼가 이제 그 잘 자란 거 달리면 그거 밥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응, 응.
오.
그래서 놔뒀어. 안 캐불고. 저쪽에 가면 땅콩도 심어놓고.
아, 땅콩도 있어요.
땅콩도 심었어요.
이야, 부자입니다.
아니, <laughs> 그 밭에 뭐 할 게 없으니까 저게 심어 이것저것. 뭐 잘 됐어. 눈 많은데 아주 마늘씨가 짤 짜잔하더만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지었습니까?
아이, 글쎄 내가 했더만 그 잘 됐네.
아, 갈수록 이제 실력이 늡니다.
아니, 나 할지도 모르는데 몸에 제초제를 행갑더라 다. 근데 제초제도 안 하고 그럼 풀맨이라고 뒤질나게 혼났어. 그래도 속이 하나씩 있어. 저기도 많이 심어놨어.
아, 보니까 엄청 많이 심었네요.
어, 많아. 뭐 <laughs> 고구마 수는 또 10다발 신청해놨는데 <laughs> 언제 다 심을 거야?
<laughs>
그거 다 심은다고. 근데 요것은 또 맛있더라고. 속이 노래.
고구마요?
응? 노래갖고 맛있어. 옥수수.
옥수수 안 심었다면서요?
좀 많이 심었어, 그래도. 올해는 조금 심었지.
아, 저게 다 옥수수예요?
옥수수. 여긴 땅콩.
와, 무슨 옥수수예요? 초당 옥수수? 요즘 초당 옥수수도 있던데요?
올해는 초당 옥수수는 오소리가 다 먹어버려서 못 심어. 오소리가 익으면 그 냄새가 난가 봐.
아,
단 냄새가. 그렇게 잘 먹어봐. 한 번에 한 대뱅이도 못 먹었어. 그것들이 다 먹어버려.
그럼 저건 찰옥수수예요?
철옥수수 하얀 거. 얼룩배기하고. 얼룩얼룩한 거 있어. 근데 그것도 맛있어.
야, 옥수수 안 먹고 싶다더니 많이 먹을 생각이신가 봅니다.
응. <laughs> 저거 하고 이제 팥 심은 게. 저거 해내고는 팥 이제 모종 해놨다 심으면 팥이 또 잘 된 게 심어. 가지.
어,
가지를 여기서 몇 개 심어놨어. 사과나무가 꽃도 안 피고 말해버렸어. 아빠가 몰랑 저거 있는데 몰랑지를 아빠가 다 잘라버려갖고 사과 꽃이 안 폈네.
뭐가 사과 나면 돼요?
사과 여기다 심었다고 혼났어.
아, 사과 심어가지고 혼났어요?
응. 아따, 뭔 도둑놈이 많이 났어.
야, 뭐가 많습니다.
응, 꽃나무도 있고 옥수수.
얘는 옥수수인가요? 어, 이건 뭐예요?
요거 꽃나무.
예. 꽃나무, 그냥 나무.
응, 요것도 꽃나무.
어,
아니, 이제 1년생이야, 1년생.
나무를 모종으로 심어가지고 해요?
아니, 나무가 아니고 그냥 꽃.
꽃? 꽃.
꽃이 이쁘게 피더라고.
이건 토마토예요?
토마토. 어머, 꽃이 피었네.
토마토. 오,
여기 어디 우리 집은 죽었어서 못 심고 저 거시기다 심어야 되겠어. 방죽고 밭에.
이거는 호박?
요건 일반 호박. 요건 작두콩. 요것은 넝쿨 올라가는 덤부.
음,
종류가 많아.
와, 뭐가 많습니다. 이게 땅콩이에요?
땅콩.
땅콩.
응.
이거는 수박?
아니, 오이.
오이.
응.
이건 고추네요.
응, 청양.
아, 청양고추?
응.
요건 가지,
가지, 꽈리고치, 수박.
꽈리고추, 아, 수박, 참외,
응, 참외, 요것은. 상추 모종.
상추 모종. 얘는 거의 죽어가는 것 같은데요?
와사비 상추. 이제 오래돼서 그래.
이건 뭐예요?
그거 참외.
아, 이거 참외요?
응.